회사원 회사원 고모니 웬대? 주부 주부 애신마 경찰관 경찰관 시에 소방관 소방관 미따드마 고무원 고무원 소야원 전원 전원 아양세 위사 위사 세야오 간호사간호사 도나뷰 요리사 요리사 석오무 온전 기사 온전 기사 까맣다마 기술자 기술자 아뜨빈냐신모수모수 렛다마 농부 농부 렛다마 어부 어부 땅아데 선생니 선생니 새야 새야 마 학세 학세 장다 장두 근로자근로자 알록다마 지업지업알로 o w e 배, 사람 사람 루루 a 이름 이름 상함상함 성명 성명 남의 구조 구조 e n 다 연결하다 연결하다 h a 에디 o 용하다 a 용하다어 e 뷰디. 바르움, 바르움, 아단트, 오휘, 오휘, 단노, 단노, 와하라, 몸법, 몸법, 따라 테와, 테와, 세가비오, 한국, 한국, 코리아, 네팔, 네팔, 니泊, 동티모르, 동티모르, 아시티모, 몽골, 몽골, 몽골리아, 미얀마 미얀마, 미얀마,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빙글라데시, 베트남, 베트남, 비엔나, 스리랑카, 스리랑카, 띠리링가, 우즈베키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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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중국, 중국, 띠요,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키르기스스탄, 키르기스스탄, 카자스탄 태국, 태국, 타이, 파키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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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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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유럽 유럽 국미 아시아, 아시아, 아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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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인도, 인도 인디아, 라오스, 라오스, 라오, 타지키스탄, 타지키스탄, 라지키스탄. 타지 인사, 인사, 노새치 예절, 예절, 지우, 나이, 나이, 연세, 연세, 아따, 장보, 장보, 드린셀 살, 살, 네. 산대, 산대, 산대방, 산대방 a y s 할루 인사하다, 인사하다 녹사띠, 방식, 방식 방복 반복, 니 p 다르다, 다르다 괴 l u 나디 자신, 자신 자기, 자기, 미미고라이 i 다 e i n 디낮다 낫다, 냉디 나이가 많다, 나이가 많다. 아 지디. 나이가 졌다 나이가 졌다 어리다, 어리다. 아디 고개를 숙이다, 고개를 숙이다. 디 허리, 허리. 가 구피다, 구피다. 귀세디, 가뇨세디종경종경 리자무. 나타다나타다 법야디. 제스 제스처 업야 한편 한편 뜻해 친하다 친하다 신이디 가볍다 가볍다 뽑아디 들다 들다 까인디 마디 흔들다 흔들다 록카지리 연세리 반가움 반가움 완다무 상관없다 상관없다 에임지바기삼무시바 공적인. 콘토긴아냐네사이도사용하다사용하다아동뷰디상완상완어제에니유로주로오토오토보통아피디가아피아수르하다아츠르하다레소에노세디다만다만또도 도, 도비메홀신홀신아돌레윈소윈소레벨레오린소오린소 냐벨랫 왼팔 왼팔 베벨마 오른팔오른팔레벨라마 바치다 바치다 빈딘디제이제이 긴제무 외국인 등록증 외국인 등록증 န야자다မှတ 외국인 등록 번호 외국인 등록 번호 န야자다မှတ 체류자격 체류자격 니잘못했이간가까야 언제든지 언제든지 배제인 피피 국가 국가 나이에 비전문 취업 비전문 취업 까야로다 비자 발급 이자 발급 이자 토베디에서의 출입국 관리사무소 출입국 관리사무소 나와 까요.